기쁜 소식 전하는 바오로딸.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수녀 성바오로딸 수도회 박진혜 스테파니아 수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오로딸에서 나온 이충무 교수의 숨은 행복 찾기라는 수필 모음집입니다. 대전 주보에 연재하고 있는 글 가운데 뽑아 엮은 수필 모음집으로 따뜻한 위로, 기분 좋은 설렘, 짧지만 긴 여운이 담긴 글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사랑, 행복, 배려와 같은 카테고리 안에서 흘러가는 이야기는 늘 우리 주님과 맞닿아 있으며 우리에게 주님을 만나는 기쁨을 선물해 줍니다. 걷기 명상. 저녁마다 나는 가파른 언덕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먼 길을 걸었다. 물론 올라올 때는 숨이 가빴다. 그래서 차츰 내 걸음에 호흡을 맞추게 되었다. 나는 숨을 쉴 때마다 아름다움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돌려드림을 내쉬는 나를 보았다. 리처드 로어, 벌거벗은 지금 중에서 리처드 로어 신부님의 걷기 명상에 대한 글입니다. 한결 따뜻해진 날씨라 야트막한 뒷동산이라도 돌아볼까 하는 생각에 집을 나서다 문득 떠올랐습니다. 너무 마음에 와닿아 밑줄까지 그어가며 읽었지만 직접 걸어보면서 그 글의 느낌을 체험해 본 적은 없었기에 어느 때보다 산길을 나서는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걷다 보니 처음엔 명상이고 뭐고 생각할 여유가 없었는데 다리에 힘이 조금씩 빠져 걷는 속도가 느려지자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느낌이 서서히 얼굴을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숨을 들이마실 때 코로 단지 공기만 들어오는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어딘가에서 날아온 풀의 숨결, 바람의 온기, 구름의 그림자까지 폐속 깊숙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숨을 내쉴 때 제 몸을 돌아 나가는 건 공기만이 아니었습니다. 풀의 숨결에 감사의 기도가 섞이고 바람의 온기에 평화가 실려나가고 있었습니다. 태어나면서 첫 숨을 들이마시고 지금까지 하느님과 제가 사이좋게 함께 호흡을 맞추며 살아왔음이 느껴지는 순간이 진짜 봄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빨리 걸어야 운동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 저는 느리게 걸으면서 비만해진 제 영혼의 혼탁함을 줄이는 명상 효과를 얻어보렵니다. 등을 내어주신 분들.
잘 알고 지내는 수녀님으로부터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작은 액자에 담겨있는 직접 그린 그림 한 점이었습니다. 아기를 등에 업고 있는 한복 차림의 단아한 어머니의 모습. 어머니 등에 기대어 편안하게 잠들어 있는 아기의 얼굴이 정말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수녀님은 제게 그림을 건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아기가 바로 성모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 모습이에요. 성모님이 아기 예수님을 업고 계신 모습을 상상하며 그린 그림 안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따뜻한 사랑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비록 아기의 모습으로 되돌아갈 순 없지만 그림을 보면서 엄마의 등에 업혀 잠들었을 때의 저를 떠올려 봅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 곳곳에 여러 모습으로 살아계신 것처럼 성모님 또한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포근한 평화를 주고 계시다는 생각 말입니다. 이제부터 성모님 앞에서 기도드릴 때 언제라도 기꺼이 자신의 등을 내어준 모든 분들을 기억하며 기도해야겠습니다. 그 고마운 분들이 모두 성모님이시니까요. 치약 두 개의 평화. 오랜만에 결혼식장에서 만난 친구가 문득 자신의 신혼 시절이 떠올랐는지 일화 하나를 화제에 올렸습니다. 아내는 나를 보고 치약을 왜 위에서부터 짜서 쓰냐고 뭐라고 하고 나는 치약을 아래서부터 짜야 하는 법이 어딨냐고 따지고 서로 한 치의 양보도 없이 한 시간 넘게 아웅다웅 했었어. 그때는 무슨 힘이 남아서 그랬는지 모르겠다며 결혼 생활은 어쩌면 한편의 코미디와 다를 바 없다고 말하는 친구에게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치약을 어떻게 짜서 쓰는데? 돌아온 친구의 대답. 지금? 그야 치약 두 개를 사서 각자 쓰고 싶은 방식으로 쓰지. 당연히 지금쯤이면 한쪽이 한쪽에게 양보해서 결국 어느 한쪽의 방식으로 한 개의 치약을 쓰고 있을 거라는 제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그런데 친구의 얼굴은 의외로 매우 평화롭게 보였습니다. 평화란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인정하고 공존하는 법을 터득하면 얻게 된다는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세면대 옆에 나란히 놓여있는 두 개의 치약은 부부 사이에 문제가 있다는 표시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방식을 존중한다는 진정한 애정 표현이라는 친구의 말에 묘하게 고개가 끄덕여지는 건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내게 강 같은 평화는 서로 다름을 쿨하게 인정하는 순간에 넘쳐나나 봅니다.
기쁜 소식 전하는 바오로딸.
더 좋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의 후원을 기다립니다. 고맙습니다. 후원 문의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